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8강 마지막 진출자를 뽑는 고병재 대 HeRoMaRine 최종전. 여기서 이기는 선수는 8강으로 올라가고 지는 선수 떨어집니다. 고병재 선수의 은폐 밴시가 어느 정도의 피해를 주고요. 하지만 밤까마귀 사이클론이 있기 때문에 밴시가 물러갈 수밖에 없는 상황. 서로의 일꾼 상황을 보면 비슷한데 고병재 선수가 밤까마귀를 찍지 않고 밴시를 계속 찍고 있거든요. 이거 좀 초반에 승부를 보겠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을까요? 밤까마귀는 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은 유닛이거든요. 에너지가 차고 자동 포탑과 방해 매트릭스, 대장간 미사일 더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밤까마귀를 안 찍고 밴시를 계속 찍습니다. 그래서 모든 병력 진군시키고 있고요. 사령부를 짓고 있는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여러분들 죄송한데 좀 닥치세요. <laughs> 좀 닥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새벽 4시인데 좀 빡치게 하지 마시고 일단 벙커 앞에 전차 모드, 그래서 밴시 양쪽으로 파고들기. 오, 얼마 안 되는 병력으로 멀티도 대놓고 짓고 있는데 피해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방해 매트릭스 한 방 먹였고요. 고현 선수의 밴시 하나는 잡혔지만 하나는 살아있거든요. 벙커 깼어요. Two 밴시로 어그로 끌고 이거 사령부 지으면서 러시 가는 건데 사령부 닿는 위치까지 가나요? 거기다가 지금 밤까마귀 방해 매트릭스가 빠졌기 때문에 에너지가 적거든요. 고병재, 병재, 병재, 고병재. 피해 봅니다. 밴시는 다 잡았겠죠. 밴시라도 다 잡았겠죠. 자동포탑 바이킹 맞기는 맞겠지만 이거 피해를 좀 봤습니다. 밴시는 하나는 또 있고요. 밤까마귀를 지금 뽑아서는 밤까마귀 숫자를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바이킹을 찍어주고 있는 고병재 선수. 이건 막았지만 동시에 보면은 맞았죠. 살을 내주면서 상대방의 공격을 막았습니다. 뼈를 취하지도 못했고요. HeRoMaRine. 와, 근데 이거는 끝까지 쫓아가서, 근데 여기서 아, 밴시도 못 잡고 밤까마귀도 잡히고 고병재 너무 유리해요. 유일하게 가지고 있었던 히어로마린의 자산, 고병재를 위협할 수 있었던 자산인 밤까마귀가 잡힙니다. 그래도 이쪽 자리 잡는 히어로마린이 움직임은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이 밤까마귀를 다 잡고 바이킹이 돌아갈 수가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사이클론 잡혔고요. 스캔 탐색. 아, 이것도 전차 먼저 잡히고요. 밴시 왔습니다. 사이클론 물면은 아, 이거 범위 바깥에 갔으면 좋았을 텐데. 거기서 컨트롤 실수. 하지만 지금 고병재 선수의 멀티는 대놓고 돌아가고 있고 상대방이 밤까마귀 다 잡았고요. 그러면서 공방 1업 자극제 먼저 다 찍히고 인프라도 미리 다 늘어나 있는 상황. 고병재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꾼도 11개나 더 많고 지금 8강 명단 보면은 지금 한국인 5명, 중국인 1명, 핀란드인 1명 이거든요. 6한국, 1중국, 1핀란드. 핀란드 대회라서 핀란드 선수가 그나마 한 명이라도 있는 게 천만다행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국인 선수들이 외국인 선수를 다 제압하고 있는데 고병재 선수도 지금 굉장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한 명 있는 걔가 우승할 것 같다. <laughs> 그 정도로 지금 대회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긴 한데 과연 모든 부분에서 밀리고 있어요. 히어로마린. 업그레이드도 하나 실수로 못 눌러주고 있는 상황. 방어력 업그레이드 안 눌러줬어요. 아무래도 히어로마린 선수도 지금 새벽 3시 30분이기 때문에, 3시 50분이기 때문에 많이 피곤한가 봅니다. 네, 인프라 뒤늦게 늘어나고 있는 걸 확인했고요. 코리안 해설자 미쳤습니까? 그래도 존댓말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존댓말 해주시네. 공성전차 업그레이드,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바로 방업을 찍어주면서 애초에 우주공항 스카이 테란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오, 고병재 벌써 다른 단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히어로 마린도 마찬가지예요. 바이킹 계속 찍어주고 있고요. 이쪽 건설 로봇 고병재 반응. 아쉽네요. 이 건설 로봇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잠 깰게. 너무 길어. 너무 길어서 잠 깼다. 너무 길면 졸려야 되는데 잠 깼어. 감사합니다. 고병재 선수 업그레이드, 해방선, 뭐 추가 사령부 전체적으로 다 빠르고요. 일단 감시탑도 양쪽 다 장악한 것 같습니다. 히어로마린이 갑자기 의료선 4기를 지었거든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정면 쪽으로 진군하고 있는 고병재 선수의 다수의 병력들, 바이킹과 해방선 다 보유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킹 싸움에서 이기면은 해방선으로 히어로마린 선수의 공성전차 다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단 3시 쪽 파고드는데요. 히어로마린 빨리 따라와야 돼요. 해병 앞세우면서 공성전차 자리 잡고요. 조금만 더 움직이면 가스랑 사령부 다 땄습니다. 보급고도 있어요. 일단 바이킹 달려들고 해병도 달려듭니다. 오, 고병재 선수가 너무 막 싸운 느낌이 강했어요. 해병 녹았어요. 거기다 해방선이 잡혔기 때문에 이거 빨리 전차를 옮겨서 사령부 때리지 못하면은, 오오오오 바이킹 안 내려왔나요? 안 내려왔나요? 오오오 고병재! 야, 이건 너무 해병들이 공성전차에 녹았고, 반면에 히어로마린 선수는 집중 잘해가지고 한번 잘 막아냈습니다. 여전히 불리하긴 한데 잘 막아내고 있어요, 히어로마린. 아직까지 업그레이드 많이 밀리고요. 축적된 자원도 많이 밀리고 맵 컨트롤도 굉장히 밀리고 있는 상황. 추가 군수공장 지어주면서 사령부 막 지어주고 있고요. 남는 자원을 허투루 보관하지 않는 히어로마린 선수. 고병재 우주공항 3동 더 올리고 있고요. 해방선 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위기예요. 바이킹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아, 이렇게 공성전차 물리게 되면 고병재 공성전차가 사령부 때려줄 수 있거든요. 과연 막아낼 수 있나요? 바이킹 해방선 싸움. 오, 히어로마린 잘 달려들고 있어요. 여기서 싸우는 거 히어로마린 안 좋죠? 이러면은 행성 요새 쪽으로 가도 됩니다. 여전히 맵 주도권이 고병재 쪽에 다 있기 때문에 히어로마린이 계속 보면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바이킹 싸움 또 고병재 선수가 또 이겼어요. 해방선 모드. 이제는 좀 힘들어 보이는 고병재 선수의 상황. 아, 해병도 딸려 들어가고 있고요. 히어로마린 GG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너무 불리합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제가 뭐라고 했나요? 대충 알아들으세요. 아, 해병 달려들었고요. GG 나오겠는데요. 히어로마린 모든 병력이 괴멸당했습니다. 3시 쪽 사령부 GG.
고병재 선수 지옥에서 살아남습니까? HeRoMaRine 선수한테도 2대 0으로 패배를 하고 패자조로 갔고, 레이너 선수한테 1대1, 3세트 킹스코브, 메카닉 대 군단 숙주. 살아남은 고병재 최종전을 통해서 8강 갈 수 있을까요? 현재 8강 명단은 강민수, 김준호, 백동준, 타임, 그리고 세랄 주성욱, 김대엽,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거든요. 네, 이마에 땀입니다. 일단 저그는 강민수, 세랄, 토스는 김준호, 주성욱, 백동준, 김대엽, 토스 4명, 저그 2명, 테란 2명, 프로토스 4명 이렇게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 고병재 선수 요즘 이런 무대에서 보기 힘든 선수가 되어버렸는데 이거를 반전을 깨서 GSL 슈퍼 토너먼트까지 잘 해내면은 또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8강이 어떻게 대진표가 짜여지는지는 일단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중국 좋아하겠네. 그렇죠, 그렇죠. 잠 잘 깨는 영상 2,000원 감사합니다. 한번 틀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어떤 영상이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I'm Crank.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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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전 영상을 갖고 오는 거야.
Welcome to my bar. Baba.
진짜
Let's see what mail I received.
잠 자고 싶다.
First thing is
잠 자고 싶어.
it's Best Coach Award. It's from Go.
양준식, 양준식. AX 알리시아 하지 말고 한국말로 양준식이라고 아이디 적어놔. AX 알리시아 아무도 모르잖아. 설정창 가서 한국말 이름으로 양준식이라고 해놔. 아니야, 춘식이 하지 말고 그냥 양준식으로 해놔. 양씨가 희귀하기 때문에 양준식 해, 양준식. Fuck you. 야 임마! 위아래도 없어. Fuck you를 하고 있어. 경기 시작했습니다. 11시 위치한 파란색 테란 고병재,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HeRoMaRine.
저거는 누구지? 아, K님이구나. <laughs> 자, 확 깨는 영상. 아, 적당히 하자. 적당히 하자. 잡는다. 흥신소 의뢰한다. 아우. 일단 고병재 선수와 히어로마린 선수가 마치 뭐 경기 전에 뭐 똑같은 빌드로 싸워보자 라고 얘기를 했는지 완전 똑같은 빌드 가져가고 있어요. 화염차 사진 찍어주고 있고요. 2,000원 감사합니다. 오오오오, 고병재 기세. 오, 한 대 먼저 더 때렸고요. 오, 파고듭니까? 파고들다 우리 잡힐 수 있거든요. 기세. 이러면서 고병재는 사령부 먼저 지었고요. 히어로마린은 사령부 좀 늦게 올라갑니다. 일사불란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히어로마린. 현재 시각 오전 4시 정각이 지났고요. 오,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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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컨트롤 싸움. 아, 폭탄 한번 맞았어요. 그래도 달려듭니까? 그래도 달려듭니까? 화염차 두 개까지 찍고 사신 하나 더 찍고 있는 상황. 좀 비슷한 상황이죠? 고병재 선수는 아직 기술실 한다고 화염차를 하나 더 찍어주네요. 일단 3사신 2화염차 양 선수 보유하고 있거든요. 일단 오, 파고드는 고병재. 화염차를 잘 긁었어요. 건설로봇까지 있기 때문에 사신은 계속 때려주고 있었거든요. 잠깐만요. 오, 아, 근데 히어로맨 잘 도망갔어요. 근데 오, 이게 들어와 버렸거든요. 오, 오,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오, 히어로맨이 큰일 날 뻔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막아내면서 먼저 기술실과 우주공항을 확보한 그 체제 이점 가져가고 있습니다. 3가스고요. 고병재 선수 4가스. 잠깐만요. 좀 저거 컨트롤한다고 늦게 올려서 4가스를 팠는지 아니면은 짜내는 공격을 하기 위해서 4가스를 갔는지는 좀 봐야 되거든요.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이거 한번 가겠다는 것 같은데요. 사령부 올렸네요. <clears throat> 물고. 오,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밤까마귀 4가스 그리고 트리플 대놓고 짓기. 히어로마린 선수 쪽은 정말 교과서적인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 고병재 선수는 역시 고병재답네요. 해병도 꾸준히 찍어주고요. 오는 거를 싸먹기 위한 플레이일까요? 내가 사령부 대놓고 짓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히어로마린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올 거다. 그럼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사이클론 대 사이클론, 사이클론 대 전차, 사이클론 대 밤까마귀 모든 면에서 내가 좋다. 근데 아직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밤까마귀 못 잡고 오히려 자신의 사이클론 하나 내줬고요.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가 왜 이렇게 안 되죠? 일단 공성 모드 했고 달려듭니까? 자동 포탑 싸움. 히어로마린 먼저 잘 떨어뜨렸고요. 전차 먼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 거기다가 밤까마귀까지 잡았어요. 히어로마린. 반면에 밤까마귀 두 개 다 살린 히어로마린, 일꾼도 더 많고 히어로마린 모든 면에서 좋은 히어로마린. 아, 이거 1대1 가는데요. 거기다 사령부 지금 건설 로봇이 제대로 짓고 있지도 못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미 히어로마린이 너무 좋아요. 밤까마귀 두 기 잡고 자신은 두 기를 다 살리진 못했어요. 말 끝까지 들어야 돼요. 두 개 중에 하나만 살려도 이득이죠. 일꾼 더 많고 벌써 사령부 안착시켜서 자원 채취하고 있는 히어로마린. 메카닉입니다. 고병재. 병재 병재 고병재 메카닉. 자, 고병재 선수가 여기서 이겨내려면은 한 가지 변수를 좀 만들어줘야 돼요. 뭐가 있냐면은 지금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그렇죠. 방해 매트릭스 걸고 혹은 자동 포탑 걸고 어떻게든 한번 뚫어내야 돼요. 방해 매트릭스 갑니다. 전차 하나밖에 못 잡나요? 조금 아쉬운 성과인데요.
고병재 mechanic 편에서 계속 찍어내고 있는 상황. 일꾼 차이 10개 나고요. 사령부 하나 먼저 가져가고 있는 히어로마린. 업그레이드도 두 단계로 돌려주고 있는 히어로마린. 쪽이 계속 앞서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사이클론 두 기, 가스통이라도 일꾼을 잡았고요. 오, 화염차, 오! 7기, 어? 오, 9기, 11기, 12기, 12? 굉장히 좋은데요. 너무 많이 잡았어요. 그리고 저쪽 보급고도 안 고쳐. 오! 보급고 센터에 있는 고쳤나요? 터졌어요. 보급고도 터졌습니다. 고병재가 야금야금 이득을 계속 거두고 있어요. 이제 인구수 오히려 앞서 나오고 있는 고병재. 오, 고병재 뭐죠 이거? 밤까마귀 대 밤까마귀 싸움에서 자신의 밤까마귀 두 개 내주고 상대방의 밤까마귀 두 개는 다 살려가다가 겨우 하나 잡았는데 사이클론도 내줬었고요. 오. 아니 그리고 mechanic 대 bionic이고 bionic이 초반 출발이 좋았는데 mechanic이 이렇게 맵을 장악을 해서 계속 압박을 하나요? 원래 게임이 이런가요? 원래 bionic이 압박을 하면서 mechanic 꾸역꾸역 버티고 한방. 오, 뭔가 물 흐르는 듯한 고병재의 mechanic. 바이킹 싸움 일단 한번 풀어주고요. 공성모드 다시 킵니다. 오, 이거 싸운다고, 이거 싸운다고. 히어로마린 뒤쪽에 공성전차 안 왔어요. 히어로마린은 히어로마린 마린 히어로마린 아무리 마린이 세다고 가도 이건 아니죠. 인구수 많이 밀리는데요. 그냥 달려드는 고병재, 그냥 달려듭니다. 전차 모두 잘 켰고요. 와, 사령부 다요. 이제 사령부 다 씁니다.
분명히 12시 교전에서 히어로마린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모든 부분, 멀티 활성화 타이밍, 업그레이드 타이밍, 밤까마귀 숫자 모든 면에서 고병재 선수보다 히어로마린 선수가 좋았다고 봤는데 참 고병재 선수 아, 공성모드 미리 키고요. 그래도 불곰이 많아가지고 공방이업 불곰이라서 이 공성전차 따로따로 싸우면 다 잡힙니다. 공방이업 불곰이에요. 업그레이드 지금 3단계 차이 나거든요. 오, 지금 후속병력 너무 끊기는 고병재. 그래도 염차로 어떻게든 막아주고요. 끝끝내 버티고 있는 히어로마린, 한 번이라도 이걸 확 뚫어내야 되는데 방금 나갔었던 병력들이 센터 쪽에서 고병재 선수의 후속 병력을 억제를 하고 나온 병력들을 한번 싸먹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그게 실패로 끝났고요. 해방선 같이 왔어요. 냥냥펀치와 함께 바이킹 대 바이킹. 냥냥펀치. 아, 고병재가 공중까지 제압을 했습니다. 해방선 나와서 공성전차 모두 더 풀어야 되고요. 너무 까다로운데요. 이제는 슬슬 GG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히어로마린 선수는 그냥 3시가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기 라인을 버티기 식으로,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좀 포기하는 식으로 가져가주면서 고병재 선수의 네 번째 기지 활성화 타이밍을 최대한 늦췄어야 되는데 일단 이쪽. 하지만 3시는 어떻게 되죠? 이러면은 3시 3시 3시. 아이고, 일꾼 너무 많이 잡힙니다. GG! 고병재 선수의 인터뷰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고병재 선수 히어로마린 선수한테 지고 패자전 가서 겨우 살아남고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히어로마린 선수를 잡아주면서 8강으로 진출했습니다. 유럽에서 열린 이 대회 아시아 선수들이 7명, 그리고 핀란드 선수 1명. 아직까지 한국 선수들과 외국 선수들의 차이는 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시아 7, 유럽 1명이 됐습니다. 인터뷰 바로 가나요?
Gumiho, please come back. <laughs> Don't go away. I'll be nice. Congratulations, you just took the last spot in the round of eight. I mean, how do you feel? 아, 우선 8강 진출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엄청 기쁘고 아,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정말 다행이다 싶어요.
I'm really happy because I thought I was out, but it's such a relief. I mean, tell us, you were in the Group G yesterday. You played against Marine Lord. And then, I mean, you played a lot of TVT, and today you lost actually once against HeroMarine. So what went differently this time? 어제 32강에서도 테란전도 많이 하고 오늘도 사실 아까 히로마린을 해서 졌는데 이번에 했을 땐 어떤 게 좀 달랐나요?
처음에 졌을 때도 제 플레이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냥 플레이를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고 요새 좀 테테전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잘 못하는데 좀 build를 잘 선택해서 이긴 것 같아요.
So it didn't go well against HeroMarine. So in this series, I really wanted to focus and pull out my form, my performance. And then it's about the build, and that's how I was able to win. So now you're in the round of eight. You will face either Solar, Deer, or Serral. Is there any player you'd like to face? 아, 이제 8강에 올라가셨는데 강민수, 백동준 아니면 세랄 선수를 만나게 됐는데 혹시 만나고 싶은 선수가 있나요?
요즘에는 저그전 mechanic으로 좀 잘 못 이겨서 차라리 토스전을 하고 싶어요. 아, 백동준 선수랑 하고 싶어요, 차라리.
So in TVZ, I think mech, it doesn't really work so well. So I want to play against the Protoss, probably Deer. Okay, thank you so much. Do you have any last words to say? I mean, it's been a long time you haven't played abroad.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정말 올라가서 다행이고 8강부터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So thank you so much. I'll do my best in the next round to show you my best performance. Thank you again for the interview. Congratulations. And let's head